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울산 두동면에 있는 축사를 한번 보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 현재 지금 들어가는 진입로 상태입니다. 현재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도로 상태부터 먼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한적하면서도 조용한 곳에 위치해 있는 그런 축사이지 싶습니다. 제가 현장은 아직 보지는 않았습니다만 현장을 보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 처음으로 현장을 보러 가고 있는 중인데 현장에 도착해서 다시 한번 자세하게 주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우선 도로 상태부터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에 목적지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이 땅에 대한 용도와 그리고 이 축사에 대한 내용들을 먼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제가 소개시켜 드릴 물건 번호는요. 물건 번호가 8034번입니다. 건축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는 그런 신축 축사에 가까운 그런 축사이고요. 지목은 현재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용도지역은 생산 녹지로 형성되어 있고요. 이 땅의 전체적인 면적은 약 991평 정도 됩니다. 그리고 대지 면적은 약 531평 정도 되고 있고요. 그리고 건축 면적과 연면적 그리고 용적률 산정 면적이 전체적으로 97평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렇지만 현재 전체적인 면적이 97평으로 되어 있습니다만 현재 사육하고 있는 축사의 두수 규모는 약 100두 정도 되는 그런 상태이고요. 향후 지금 허가받은 상태로 50두 더 추가 가능 키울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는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건폐율과 용적률은 18.22%가 되고요. 그리고 주 용도와 기타 용도들은 동식물 관련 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주택이 기거하고 있는 그 평수가 허가상으로는 10평이 되어 있습니다만 실질적으로는 13평 정도가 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주 건물은 두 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전체적인 면적에서 건물이 두 동으로 형성되어 있고요. 허가일과 착공일, 사용 승인일은 보시는 바와 같이 형성되어 있고요. 그리고 특히나 사용 승인일은 2021년도 7월 9일 날 형성되어 있는 그런 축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곳은 신축 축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에서 기거하고 있는 실내 공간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허가상으로는 10평입니다만은 현재 사용 공간은 13평 정도 됩니다. 제가 지금 들어서고 있는 이 오른쪽에 보시면 화장실 그리고 샤워실이 겸해져 있는 상태이고요. 이곳은 다용도실입니다. 그리고 이쪽 편은 주방시설이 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아주 간출하게 잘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이쪽 거실을 지나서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왼쪽으로 가보시면 방이 하나 형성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다시 한번 화장실을 보시면 화장실 상태도 아주 깨끗하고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우리가 보는 건너편 방입니다. 기거할 수 있는 방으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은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만 사람이 생활하는 공간으로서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여건이 되는 그런 공간입니다. 사실은 축사를 운영하면서 잠깐 잠깐 기거를 할 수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그렇게 화려하지는 않는 공간입니다만 그래도 이것처럼 축사와 가까이 있기 때문에 축사 관리하기는 아주 최적의 장소입니다. 그러면 우리들은 밖으로 나와서 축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걸어가고 있는 이 길은요, 시멘트 포장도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도로의 폭이 약 4m 정도 이상 되는 곳이 있고요. 기본적으로 4m 정도는 되는 그런 곳입니다. 지금 축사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축사는 건축 연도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는 그런 축사입니다. 현재 이곳은 지목이 답이고요. 용도지역은 생산녹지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이 땅의 면적은 약 991평 정도 되고요. 대지 면적이 약 531평인데 향후 건축 허가 면적이 200평 정도 지금 다 덕 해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키우고 있는 축사의 두수는, 가능 두수는 100두입니다만 향후 허가를 더 내면 50두 더 가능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150두 정도는 무난히 키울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되는 곳입니다. 지금 바깥에서 안쪽을 쳐다보고 있습니다만 축사도 제 근래에 지었기 때문에 아주 깔끔하고 잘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면 이곳을 지나서 축사 안쪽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축사 안쪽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축사 안쪽을 살펴보기 전에 허가를 득한 자리, 지금 오른쪽에 잠깐 보입니다만 허가를 득한 자리를 한번 잠깐 보고 그 다음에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보이는 포장이 되어 있지 않는 이곳이 새로이 허가를 득해 놓은 자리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현재 소를 키우고 있는 축사이고요. 그러면 왼쪽 편에 있는 땅부터 한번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현재 어느 정도 토목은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바로 건축을 하시면 되는 그런 상태입니다. 여기서 보시면 저 끝에 보시면 현재 토지 조성 작업을 조금 해놓은 자리, 저거까지가 허가를 더 해놓은 자리이고 오늘 매매 목록에 들어가는 땅입니다. 그러면 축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축사는 건축 연령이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상태도 좋고 그리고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 축사의 칸이 몇 칸으로 되어 있나 하면 좌우 합쳐서 26칸으로 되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면 천장 부분에 선풍기 달려 있는 것도 보이실 거고요. 그리고 좌우에 현재 소가 길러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어린 송아지들도 지금 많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이곳은 뭐 손볼 것은 없습니다. 내가 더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조금 보강하는 정도의 수준이지 더 이상 뭐 투자되고 손볼 것은 없는 그런 깔끔하고 잘 정리정돈되어 있는 그런 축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통로에 건초더미가 이렇게 쌓여져 있습니다만 이 건초를 소에게 좌우측으로 배분하고 그리고 시스템 자체가 충분히 잘 갖추어져 있는 그런 축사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충분히 이곳을 잘 운영하시면 되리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게 보시면 저 한쪽에 앞쪽에 보시면 저쪽 통로로 나가면 앞쪽 정면 있는 통로로 나가서 오른쪽으로 나가면 우리가 맨 처음에 봤던 기거하는 그 공간이 나옵니다. 저쪽에 보시면 기거하는 공간이 잠깐 보이실 겁니다. 저곳이 우리가 생활하면서 소를 돌볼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이곳은 교통 여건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민원이 발생할 수 있는 여건도 되지 않는 곳입니다. 정말로 청정지역이고 그리고 주민들 분들과 잘 협조되어 있는 그런 곳이고요. 민원이 전혀 없는 곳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축하기가 차츰차츰 힘들어지는 게 가축 관련 시설들입니다. 그렇지만 이곳은 특이상으로 봤을 때 소에 대한 그런 인지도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마을 주민들도 잘 이해를 하고 그리고 주변에 신축으로 이루어지는 축사들이 간간히 보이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이 축사는 정말로 깔끔하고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잠시 있다가 이 안쪽에 소들이 물을 먹을 수 있는 시설, 그 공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안쪽까지는 사실은 들어가기 조금 힘들고 지금 앞쪽에 있는 시설만 잠깐 한번 살펴보고 밖으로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곳이 소에게 물을 주는 그런 공간입니다. 이런 시설들이 저 끝에까지 동일하게 설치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규모상으로 봤을 때는 이곳이 초보자분들이나 그리고 소농으로 축사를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정말로 딱이지 싶은 그런 장소입니다. 그리고 새로 신축한 건물이기 때문에 내가 더 이상 투자를 안 해도 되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이곳을 한번 생각해 보셔도 되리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다가 궁금한 점이 계시면 언제든지 전화를 주시면 제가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앞쪽에 이렇게 물이 흘러내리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전체적으로 축사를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잘 되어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이곳은 2차선 도로변에서도 그렇게 멀지 않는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만 한쪽으로는 산을 등지고 있기 때문에 아주 조용하고 그리고 깨끗하고 맑은 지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평일에도 마찬가지지만 주말에도 사무실 문을 열어놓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말에도 부담 가지지 마시고 전화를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주인분과 직접적으로 대화를 하고 싶으시면 미리 저희가 말씀하시면 주인분과 직접적으로 대화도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인분과 직접 만나 가지고 대화하고 싶으면 미리 말씀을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이 축사의 매매가는 전체적으로 허가득한 부분까지 합쳐서 8억 5천만 원입니다. 주변 시세 대비 그렇게 비싸지 않는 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축사 관련, 동물 관련 시설들이 차츰차츰 건축하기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감안하다 보면 이곳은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어느 정도 가격 메리트가 있는 그런 곳입니다. 영상을 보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고요. 이상으로 총리공인중개사무소 소장 이영수였습니다. 다음번에는 조금 더 좋은 자리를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